이제 다시 바깥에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
여기 상단 같은 경우에는 설치하실 때 이렇게 집어넣으시면은 타닥하고 붙잖아요.
예. 밑에서 꼽아내야 되네. 에, 아, 그렇네.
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.
밑에서 밀어내야 되겠네.
네.
그런, 그런 식으로 밑에 거 붙이고. 다 이거는 똑같네. 아, 요거 다른 거는 바로 붙이고 요거는 좀 들어가는 게 좀 낫네.
상단도
네.
네, 타닥 붙죠.
네.
이 상태에서 누르고 살짝
네.
그것도 역시 동일하게.
네. 네, 이렇게 되면 설치가 끝난 겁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좀 특이사항 말씀드리면은 어, 이쪽에 지금 비닐로 덮개 처리된 부분 말씀드렸던 거고, 여기 위에 같은 경우에도 요 공기청정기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타공을 해드린 거고요.
그렇죠. 예, 예. 그렇죠. 네, 잘하셨습니다.
저 위쪽에 씨씨티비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니은자로 타공을 해드린 거예요.
예, 씨씨티비. 아, 이걸 잘해놨네. 전에 업체는 바로 그냥 직각을 해가지고, 아, 계속 건들지.
예. <laughs> 예.
그래, 이런 말을 치다 보면 잘못 제가 쫓아가고 그랬네, 우리가.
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약간 이제 자석으로 붙기 때문에 요거를 참고하셔야 돼요.
예, 예. 예, 예. 아, 이거 잘 돼 있네.
예.
예.
여기도 장애인 버튼도 비닐로 덮개 처리돼 있고, 가장 주의하실 분은 이 입구 쪽 같은 경우에는 요 벨크로가 돼 있기 때문에 벨크로를 먼저 붙이신 다음에 설치를 하셔야 돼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아, 이거 잘 돼. 예. 그렇죠. 맞아요. 예. 예.
아, 요거 따로.